안녕하세요. 오월의 마지막 날, 월요일 좋은 아침을 열어봅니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 오월을 시작했는데 시원한 바람과 함께 벌써 보냅니다. 아쉬움보다 남긴 추억이 더 많고 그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기에 기쁨으로 손 흔들어 보냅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하시고 새로운 유월, 기쁨과 희망 가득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한 오월 많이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오월을 보내며 입니다. 오월이 가고 있습니다. 바쁘기는 했어도 바쁨보다는 보람이 더 많았던 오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듯 이미 내 안에 와 있는 유월을 만나기 전 오월을 만나면서 꺼냈던 새로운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충분히 사랑했는지, 베푸는 마음을 가졌는지, 부족함을 안타까워만 하지 않았는지 뒤돌아보니 보람이 더 많이 채워졌습니다. 오월에서 얻은 보람으로 유월을 보내겠습니다. 일상을 완성한 사랑으로 행복한 유월을 만들기 위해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이선희가 부릅니다. 오월의 햇살.
어디선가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며 보이는 건 쓸쓸한 거리, 불어오는 바람뿐인데 바람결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쓸어 올리며 가던 걸음 멈추어 서서 또 뒤를 돌아다보네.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허공에 흩어져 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허공에 흩어져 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